사무엘하 팔 장 다윗의 승리 소제목입니다. 다윗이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다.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부, 부. 다윗 왕국의 전쟁의 나팔 소리가 힘차게 울려 퍼졌다. 통일왕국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른 다윗은 나라의 기틀을 굳게 다진 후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기 위해 출전했다. 먼저 나라의 서쪽에 있는 숙적 블레셋을 쳐서 그들의 지배 아래 있던 메덱 암마를 빼앗았다. 내친 김에 요단강 건너편 사해 동쪽에 위치한 모압을 쳐부수고 정복했다. 이후 모압은 매년 이스라엘에 조공을 바쳤다. 다윗은 또한 소바왕 하다레셀이 유프라테스강 주변 지역을 되찾고자 원정했을 때 그를 거뜬히 물리쳤다. 소바는 다마스쿠스 북쪽과 레바논 산지의 동쪽에 위치한 아람의 여러 도시국가들 가운데 하나다. 당시 아람은 강력한 통일국가를 이루지 못하고 여러 소국들로 분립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부족이 하다레셀이 통치하던 소바다. 다윗은 원정온 소바왕 하다레셀을 물리친 뒤 그들에게서 기마병 천칠백 명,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았다. 이때 다윗은 병거를 끄는 말 중에서 백필만 전리품으로 가져오고 나머지는 모조리 발목의 힘줄을 끊어놓았다. 말의 발목 힘줄을 끊는다는 것, 그것은 군마를 무용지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이스라엘의 왕은 군마를 많이 두어서는 안 된다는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려 했기 때문이다. 그렇다. 하나님의 주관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의 왕은 군마나 병력이 아니라 오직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했다. 무엇이라? 소바왕 하다레셀을 도우러 지원군이 이르렀다고? 다윗은 다마스쿠스의 시리아 사람들이 소바왕 하다레셀을 지원하러 오자 그들도 격파하여 이만 이천 명을 죽였다. 그런데 그 땅에 이스라엘 주둔군을 배치하고 정기적으로 조공을 받았다. 이렇게 주께서는 다윗 편이 되어주셔서 그가 가는 곳마다 승리를 얻게 해주셨다. 만군의 주께서 함께해 주시니 다윗의 군대는 연전연승이요 백전백승이었다. 단 한 번의 패전도 없었다. 소바왕을 격파한 뒤 다윗은 소바왕 하다레셀의 신하들이 들고 다니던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왔다. 이 밖에 소바왕이 다스리던 베다와 베로대 성읍에서도 아주 많은 양의 청동을 빼앗아왔다. 뭐라? 소바왕 하다레셀의 군대가 다윗에게 전멸을 당했다고? 아니, 그게 정말이냐? 소바왕이 그리 쉽게 당할 리가 없는데 도대체 웬 병거란 말인가? 그렇다면 다윗과 화친을 해야 한단 말이 아닌가?
때에 하맛 왕 도이는 다윗이 소바 왕 하다레셀 군대를 크게 쳐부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하맛은 소바처럼 아람의 여러 국가들 중에 하나로 소바 바로 위에 북쪽에 자리 잡고 있었다. 오론테스강 유역에 건설된 도시국가였는데 당시에 소바와 더불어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레바논 산지에 이르기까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다. 하맛 왕 도이는 요람 왕자를 보내어 다윗의 승리를 축하하며 화친을 청했다. 요람은 금, 은, 청동으로 만든 선물을 가져왔다. 다윗은 예전처럼 모든 전리품과 선물들은 주님께 바쳤다. 그건 정당하고도 신앙적인 일이었다. 신정국가의 왕으로서 치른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른 거룩한 전쟁이었다. 그래서 승리한 뒤 노획한 물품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여 주님께 바쳤던 것인데 주께서도 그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이셨다. 다윗은 또 에돔으로 원정하여 소금 골짜기에서 일만 팔천 명을 쳐 죽여 이름을 크게 떨쳤다. 에돔은 사해 아래쪽에 세일 산악지대에 자리 잡은 에서, 에돔의 후손들로 이스라엘과는 대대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다. 다윗은 에돔 땅의 전 지역에 이스라엘 주둔군을 배치하여 에돔을 자신의 통제 아래에 두었다. 이처럼 주께서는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안겨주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 곧 에돔, 모압, 암몬, 블레셋, 아말렉 등을 모두 정복하였다. 그 결과 다윗의 왕궁은 나날이 강성해졌고 다달이 부유해졌다. 소제목입니다. 다윗 왕국의 조직, 다윗 왕국의 주요 신하들. 팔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다윗은 공평하고 의롭게 나라를 다스렸다. 이 같은 다윗의 통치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심 걱정 없이 태평과 안녕을 누렸다. 때에 군대의 총사령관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 역사 기록관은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 그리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대제사장들이었다. 이처럼 다윗 시대에는 두 명의 대제사장이 있었다. 사독은 아론의 셋째 아들인 엘르아살 계통으로 기브온 성소에 있었고, 아히멜렉은 아론의 넷째 아들인 이다말 계통으로 예루살렘 성소에 있었다. 또한 스라야는 서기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시위대장이 되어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을 통솔했다. 브나야가 통솔하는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은 다윗 왕조를 위해 헌신적으로 충성했다. 후일 이들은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피난길에 오른 다윗 왕을 호위하였다. 뿐만 아니라 막강한 세력을 확보한 아도니야의 반역 거사에서도 이들은 다윗 왕의 뜻에 따라 솔로몬을 보호하여 그를 다윗을 잇는 차기 이스라엘 왕으로 옹립하였다. 그리고 다윗의 여러 아들들은 저마다 궁중의 중요한 자리에서 일했다. 이렇게 다윗 왕국의 기틀은 굳건히 다져졌다.